아, 얘 완전 뭉치랑 똑같아요, 성격이. 럭키.
어,
럭키 이겨라, 뭉치 이겨라. 이긴 편 우리 편. 둘 중에 누가 이길래?
<laughs> 같이 끼고 싶다.
져주는 것 같아.
근데 럭키 크면 뭉치
럭키 이겨라.
될 것 같아.
성격이 좀 무서워.
아, 많이 굶었는데.
예.
아, 버리고 간 건가?
그런 거. 럭키야, 아무한테나 시비 터냐? 야, 뚜비하고 럭키가 둘이서 뭉치를, 네, 공격하고 있습니다. 네.
얘 뚜비예요?
이 대 일로.
갈색 애가 뚜비.
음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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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얘네 너무 얌전한데?
아니, 애기가 하는 거 어쩌라고.
럭키 성격이 너무 나쁜데?
야, 미치겠다. 어처구니가 없다. 어처구니가 없어. 야, 로로나. 하루 강아지한테 이게 뭔, 뭔 짓이야, 이게. 뭔 일이야. <laughs> 아, 나 진짜. <laughs> 아이고, 이런 바보 멍청이. 미치겠다. <laughs>